나사에서 최첨단 전파 망원경을 통해 외계 접근 물체가 감지됩니다. 우주에서 지구로 접근하는 미확인 물체를 관측하고 미국 백악관의 현 상황을 보고합니다. 백악관 고위 관계자들은 이례적으로 비밀 긴급회의를 진행하고 미국 국방부 장관 안트는 미확인 물체가 지구로 접근하는 현 상황을 매우 우려합니다. 왜냐하면 지구에 접근하는 속력이 믿을 수 없을 만큼 빠르며 고도의 기술을 가진 것으로 보이는 미확인 물체의 이동 패턴이 공포스러울 정도로 급변하는 등 그동안 지속적인 메시지를 전송하였지만 지구의 통신에 전혀 반응이 없음에 군사 대응의 필요성을 강력히 주장하였습니다. 백악관 비밀회의에서 의결한 내용으로 세계 최대 군 수용 인원을 자랑하는 펜타곤에 군사준비 명령을 하달합니다. 미국은 2001년 9월 11일 이후 처음으로 데프콘 3단계로 상향 조치합니다. 최정예 군인들이 전투 준비를 위해 집결합니다. 미국의 전 부대들이 전시 상태를 갖추어 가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뽐내기라도 하듯 독자적인 전투태세를 갖춥니다. 핵 잠수함도 전투 준비를 위해 출격합니다. 잠수함은 위치가 발각되지 않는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적이 대응하기도 전에 핵미사일을 발사하고 재빨리 잠수할 수 있습니다. 지구에 접근한 미확인 물체의 접촉을 위해 우주선을 발사합니다. 이 우주선은 만일에 대비한 핵폭탄을 장착한 세계 최고의 과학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지구 정지 궤도까지 쏘아 올려집니다. 지구에서 할 수 있는 모든 통신 방법을 동원해 미확인 물체와 통신을 시도합니다. 메인 우주선은 어딘가에 있는 미확인 물체와 접촉하기 위해 지구 궤도를 수색 비행합니다. 미확인 물체의 정체는 아누트별에서 온 외계인들의 우주 비행선이었습니다. 이 외계인들은 이미 지구에 도착한 상태이고 지구 대륙 어딘가에 착륙을 시도합니다.
어떻게 이들은 지구 어딘가의 비행 착륙장에 착륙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이들은 오래전부터 인간과 닮은 후손들이 지구에 정착하고 있었고 그 어떤 이유에선가 지구인의 유전적 정보를 그 후손들로부터 얻어 아누트별에서 연구 중이었습니다. 오늘 그들은 누구를 만나러 어디로 향하는 것일까요?
잘 지냈니?
먼 길 오셨습니다, 형님. 누나도 안녕?
안녕.
오는 길이 멀고 험하더라. 너는 요즘 어떻게 지내니?
요즘 지구의 코로나 때문에 살기 어렵습니다.
지구도 살기 힘들구나.
지구도 살기 힘들구나.
예, 그렇습니다.
전에 말한 지구인 정보는 준비되었니?
누가 보겠습니다. 자리 옮겨서 보고할게요. 시간 정지, 가상 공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인간의 인체 정보 첫 번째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인간에게 예쁜 모발이란 윤기, 부드러움, 탄력감, 가벼움, 모발 끝의 힘, 촉촉함이 있는 등 표현의 방법은 여러가지지만 모두 갖추어져 있는 것이야말로 아름다운 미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질 수 있고 여성력도 오르고 품위가 나오며 주위로부터 주목을 받게 됩니다. 인간에게 예쁜 머리 만드는 것을 도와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셀프 케어로 도전을 권해보겠습니다. 인간의 인체 정보 두 번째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지금의 미용실에서 이렇게 집에서도 관리해주세요라는 조언을 인간들에게 합니다. 인간은 그 당시는 힘내자 오늘부터 실천하기로 다짐하지만 작심삼일 늘 그렇듯이 관리에 소홀해지고 손상이 진행되게 됩니다. 아, 이럴 수가라고 실망을 합니다만 인간들에겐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일상 속에서 곤란한 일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대로도 좋다고 자신이 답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내일 데이트가 있든가 중요한 외출이 있으면 의욕이 들어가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때의 마음속에 약간의 들뜬 느낌이 중요한 거죠. 이 벅찬 느낌이 인간에게 멋을 내는 첫걸음이 됩니다. 인간의 인체 정보 세 번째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인간의 모발이 되는 영양소는 모세혈관을 통해 두피 내에서 모세포로 변하여 모발로 성장합니다. 모발을 손질하기 전에 두피 관리가 먼저입니다. 모발을 건강하게 하려면 두피를 마사지 등으로 자극을 주는 게 좋습니다. 인간의 모발의 손상은 두피에서 신호가 먼저 옵니다. 인간의 모발의 손상이 되는 원인이 뭘까요? 신체 중에서 마지막으로 영양이 옮겨지는 곳이 모발입니다. 그래서 목에서 정수리로 향하는 혈류에 중력을 이겨내기 위한 마사지가 좋습니다. 그만큼 많이 영양소를 옮겨주지 않으면 인간의 모발이 형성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발의 혈액이 잘 갈 수 있도록 어깨 결림도 해소하면 좋습니다. 어깨 결림이 심하면 머리에 혈액이 잘 가지 않으며 심지어 편두통이라는 증상도 인간에게 생길 수 있습니다. 여기가 미용실이기 때문에 시술 전후로 인간들의 필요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의 인체 정보 네 번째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모발은 손상이 되면 인간의 피부처럼 재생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모발을 기르고 싶어하는 인간들은 모발을 자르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모발 상태를 좋게 하기 위해 미용실에는 모발을 보수하는 트리트먼트 메뉴가 있습니다. 이것들은 모발의 컨디션을 정돈하고 보호해서 광택을 좋게 합니다. 세정력이 강하고 모발을 거칠게 하는 샴푸도 컨디셔너를 바르면 모발을 손으로 쓸어내려도 걸림이 없이 매끄럽게 됩니다. 이 컨디셔너는 샴푸를 해도 1개월이나 지속되는 트리트먼트 메뉴가 몇 가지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인간들이 이 트리트먼트를 해야 하는 이유는 염색이나 펌 등을 하면 모발은 다소 손상을 입을 수 있고 그것은 알칼리에 의해 모발이 부풀어버려 단백질 성분이 밖으로 유출되기 때문입니다. 인간들에게 이 트리트먼트들도 권하고 싶습니다. 인간의 인체 정보 다섯 번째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인간에게 모발의 윤기란 아름다운 자연적인 광택은 모발 표면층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윤기 있게 보입니다. 윤기 있게 보이는 것은 빛의 반사가 좋기 때문으로 모발 표면이 거칠어지면 빛이 난반사의 윤기를 지워버립니다. 여기서 인간의 모발 표면의 셀프 체크는 화면과 같습니다. 모발이 마른 상태에서 손으로 두세 개의 다발로 만들어 뿌리부터 모발 끝을 향해 잡으면서 천천히 쓸어봅니다. 하나의 모발 중에서 겉과 속이 다르고 사이드와 뒤가 다릅니다. 표면의 사이드와 뒤, 뒤의 표면과 안쪽, 양 사이드, 앞머리와 정수리 근처 등 여러 군데 체크가 필요합니다. 한 번 더.